와, 여기구나?
아휴, 공간이 어렵네. 어, 혼자 오신 거면 그냥 돌아가세요. 여기 1인분 안 판대요.
어? 아이, 저 혼잔데?
인기 맛집이라 그런가? 혼밥 쪽은 안 판다고 하네요.
하, 정말요?
아, 저 혹시 아니다?
뭔데요? 말씀하세요.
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랑 밥 한 끼 하실래요? 어때요?
뭐 드실래요?
아, 그쪽은 뭐 드시고 싶으세요?
어, 저는 뭐 그쪽 먹고 싶은 거 먹을게요.
그러면 간장게장 어때요?
오, 통했어요. 저도 그거 먹고 싶었거든요.
저 같이 밥 먹어주신 것도 고마운데 계산까지. 이거 너무 감사해서 어떡해요?
아유, 저도 덕분에 맛있게 먹었어요.
그러면 우리 후식으로 커피 한 잔 어때요? 커피는 제가 살게요.
좋죠? 그럼 강릉까지 왔는데 바닷가 가서 마실까요?
네, 좋아요. 와, 바다 진짜 예쁘네요. 너무 아름다워요.
강릉 분은 아니시죠? 여행 오신 거죠?
응, 일 때문에 왔어요. 원래 서울 살아요.
어, 저도 서울에서 왔는데 무슨 일 때문에 왔어요?
아, 그건 비밀. 그쪽은요?
저도 비밀.
어? 쟤가 왜 저기 있지?
아는 사람이에요?
진짜 조금이요.
강릉에서 아는 사람 만나고 반갑겠다.
에이, 뭐 그렇게 만나서 반갑고 그런 사이는 아니에요.
어? 이쪽으로 오는데요?
진짜요? 저 좀 숨겨주세요. 빨리.
더 가리세요. 더.
더?
좀 더. 아, 예, 갔어요. 갔어.
갔어요? 아, 저 못 봤겠죠?
아마 못 봤을걸요?
근데 누구길래 그렇게 피해요?
그냥 원래 좀 아는 앤데 자꾸 이유 없이 절 싫어하고 질투하고 그래요. 그래서 나도 쟤 별로 안 좋아해요. 처음 만나도 편한 사람 있는데 이상하게 쟤는 만나면 만날수록 불편해.
처음 만나도 편한 사람은 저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낯을 많이 가려서 죄송합니다.
아, 네. 부담드려서 죄송해요.
안에 없나? 아, 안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어? 안 잠겨 있잖아. 샤워 중인가? 어? 문이 열렸네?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수아 씨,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까지는 어떻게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 아까 차인벨 계속 눌렀는데 문이 그냥 열려서. 아이, 놀랬다면 미안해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믿어주세요.
제 방까진 왜 오셨어요?
이거 수아 씨 거 맞아요?
어? 이거 내가 촬영 때 잃어버렸던 건데.
제가 촬영장에 떨어져 있는 거 발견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수아 씨 거라고 해서 전해주러 온 거예요.
하, 난 또 진짜 이거 주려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그럼요. 정말이에요. 자, 받으세요.
저 너무 답답해서 그런데 수건 좀 풀어도 될까요?
네, 그럼요. 그럼요.
<clears throat> 꽃이 아주 예쁘네요. 근데 저 꽃다발은 뭐예요?
아, 이거요? 제가 사왔어요.
직접 사왔다고요?
저는 제가 있는 어디든 이렇게 꽃이 풍성한 게 좋거든요.
작가님, 이제 하은 씨랑 수아 씨 2명 남았어요. 번호 순서대로 하은 씨부터 찍을까요? 둘이 워낙 라이벌이라 순서 정할 때마다 신경 쓰인다니까요.
아, 그러게. 고민되네. 수아 씨 먼저 촬영할게요.
작가님, 저 부탁 하나 있는데 들어주실래요?
어떤 부탁이요?
여기 이 꽃들을 저 촬영할 때 이곳저곳 많이 뿌려주세요. 은은하게.
아, 꽃잎이요?
아, 우리 베이비 아이디어 너무 좋다.
그러면 상점 편집장, 이 근처로 꽃잎 좀 많이 좀 뿌려줘요.
네. 자, 꽃잎 뿌릴게요.
아, 얼굴에 붙은 저 꽃잎은 좀 뗐으면 좋겠는데. 아이씨, 야. 촬영 중에 무음 모드가 기본 아니야? 내가 저번부터 주의하랬잖아. 핸드폰 빨리 꺼.
작가님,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요. 무슨 소리가 난다는 건지.
뭐? 아니, 지금 이 소리 말이야.
무슨 소리요?
이 딸랑거리는 소리. 아이씨, 이제 안 나네. 다음부터 좀 주의 좀 해.
촬영 이어서 할게요.
아, 얼굴에 저 꽃잎은 좀 뗐으면 좋겠는데.
전화.
작가님, 괜찮으세요?
작가님, 왜 그러세요?
아, 아유, 아니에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은 거 맞아요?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실까? 어? 수아 씨네? 가볼까? 수아 씨.
어? 작가님! 저희 되게 자주 마주치네요. 여기 앉으세요.
그러게요. 곧 결승전 촬영인데 긴장 안 돼요?
응? 작가님께서 어차피 이쁘게 찍어줄 건데 긴장 하나도 안 되죠. 소문만 무성하던 하동훈 작가랑 대체 언제쯤 작업하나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되게 신기해요.
어, 제 소문이요?
응? 모르셨어요? 실력 믿고 엄청 깐깐하다. 성격 개지랄 맞다. 지가 왕인 줄 안다. 근데 실제로는 많이 다르세요.
그런 소문이 있는 줄 몰랐어요. 실제로는 어떤 것 같아요?
뭐랄까. 되게 제 스타일이세요.
어휴, 정말요? 어떤 점이요?
엄청 샤이하세요. 생각보다 많이 내성적이고 말도 없고. 특히 저 볼 때 더 그런 것 같은데? 어? 얼굴 빨개졌다. 잠깐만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여기 제 사생팬이 있는 것 같아요. SNS에 이상한 글이 올라왔어요.
네? 뭔데요? 어, 방금 찍힌 것 같은데요?
뭔가 단단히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래서 남자랑 있으면 안 되는데 작가님이 갑자기 오시는 바람에.
그럼 저희 이동할까요?
어디로요?
사람 없는 곳으로? 뭐, 호텔방이랄지.
뭐라고요? 작가님이랑 단둘이 호텔방을요? 그러다가 사진 또 찍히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아, 그게 아니라, 아유, 제가 생각이 좀 짧았네요. 에이, 조용히 책 보는 것 같은데 방해 말자. 자, 어디 보자. 뭐가 맛있을까?
강수아 씨? 강수아 씨 맞죠?
맞아, 맞아. 강수아 씨 맞아. 강수아 씨. 진짜 예쁘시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예쁘시다. 아, 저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지금 메이크업이 안 돼서 사진.
에이, 안 해도 이쁜데요, 뭘. 아, 그러지 말고 한 장 찍어줘요, 네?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만.
아, 수아 씨가 많이 곤란한 것 같은데. 가서 도와줄까? 수아 씨!
작가님!
작가님? 아니, 당신이 작가야?
네, 사진작가 하동훈인데요. 수아 씨, 저희 지금 촬영 들어가야 돼요.
촬영. 아, 네. 그럼 지금 일어날까요?
네, 지금 가시죠.
네. 제가 이제 들어가 봐야 돼서 사진은 다음에. 죄송합니다. 그럼 이만. 작가님, 너무 고마워요. 갑자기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제 연기 나름 괜찮았죠?
응, 완전 배우인 줄. 작가님, 우리 사람 없는 조용한 데로 갈까요?
사람 없는데요?
응.
아, 사람 없는 곳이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서.
응, 조용하고 좋네요.
혹시 오해하는 건 아니죠?
응? <laughs> 무슨 오해요?
아니에요. 근데 수아 씨, 혹시 점심 드셨어요?
아니요. 아까 카페테리아에서 먹으려 했는데 못 먹었어요. 나 배고파요.
그럼 우리 룸서비스 시킬까요?
응, 좋아요. 와. 어? 이게 뭐지?
아, 그거 소품 살 때 같이 샀는데요. 근데 소리가 너무 시끄럽죠?
소리? 무슨 소리요?
그 방울 소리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응, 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난다고요?
네, 진짜 아무것도 안 들려요.
어? 이제 멈췄다.
근데 이 방울 엄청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어?
응? 작가님? 괜찮아요? 어디 불편하세요?
잠깐 화장실 좀.
에이, 괜히 남자친구로 오해하면 어떡해. 수아 씨가 알아서 잘 하겠지.
저 이제 가봐야 돼서 먼저 일어날게요.
아니, 저 사진 하나 찍어주고 가지. 그게 그렇게 어려워요?
진짜 그래도 팬들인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다음에 꼭. 어? 작가님.
예. 수아 씨.
저 계속 저기 앉아 있었는데 오셨어요?
아, 보긴 봤는데 팬분들이랑 같이 있는 것 같아서.
아, 네, 알겠어요.
수아 씨 표정 연기가 좋으니까 수아 씨부터 하시죠.
작가님, 수아 씨 소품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 그쵸? 수아 씨, 잘할 수 있죠?
네.
자, 촬영 시작할게요. 좋아요. 좋습니다. 수아 씨, 죄송한데 저희 카메라만 한번 다시 바꿔서 진행할게요.
네.
잘해보죠, 우리. 자, 수아 씨, 포즈 한번 다시 잡아볼까요?
네.
어? 아, 그래. 하도우의 후궁이었던 윤빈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야.
부인은 그 경이 그렇게 좋소?
그럼요. 전하께서 제 후궁 책봉을 축하하시며 직접 하사하신 경이니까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꽃자수도 놓여져 있어 아주 마음에 쏙 든답니다.
부인은 꽃이 그렇게 좋소?
알면서. 맘 같아서는 전하의 그 검에도 꽃자수를 놓고 싶다니까요.
부인은 마음도 미모도 꽃처럼 곱구려.
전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부인이 꽃처럼 곱다고 했소. 그 말이 그렇게 좋소?
당연하죠. 제가 뒤늦게 후궁이 되어 매일같이 맘 졸이는 거 전하도 잘 아시잖아요.
윤비는 어째서 그렇게 질투가 심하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정숙의 말이 맞소. 아녀자의 질투는 집안의 근간을 흔들 뿐 아니라 궁의 질서를 흐트려 놓는 것이오. 결코 가볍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오.
전하, 설마 진짜 저를 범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건지요?
내 그대가 원하는 건 뭐든 들어줄 수 있소. 하지만 몸은 하나라 하룻밤에 둘에게 나눠줄 수 없지 않소.
전하, 저는 아니옵니다. 억울해요. 정말 아니옵니다.
다음부턴 필요한 게 있으시면 직접 말하시오. 괜히 다른 후궁들 처소 드나들면서 남의 물건 부러뜨리거나 하지 말고.
전하가 저를 사랑한다는 말은 모두 거짓입니다. 사랑하는 이의 말을 이리 못 믿어 하실 수는 없는 일이지요. 진짜 정말 억울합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작가님! 사실 저도 계속 작가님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딱 전화가 와서 얼마나 놀란지 몰라요. 우리 삘이 통했나 봐요?
정말이요? 근데 왜 절 생각했는데요?
아, 제 결승전 사진 잘 나왔는지 궁금해서요. 하은 씨보다 잘 나왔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아, 이 수아 씨는 사실,
사실 뭐요? 말을 하다 말아요?
사실 수아 씨는 카메라로 보면 조금 <laughs> 색달라요.
색이 다르다고요? 카메라로 보면 더 이쁘다는 소린가?
아, 이 카메라에 잡힌 수아 씨는 뭐랄까, 이 굉장히 고전? 뭐, 고전적이랄까?
고전적? 뭐야, 촌스럽다는 얘기예요?
아니, 고전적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아니, 좋다는 거예요. 이제 그만 들어갈까요?
벌써요? 뭐야, 시시해. 우리 오늘 제대로 한 것도 없는데. 그러면 이따가 내 방에서 같이 한잔 할래요? 단 둘이서요.
어? 정말이죠? 그럼 술은 제가 사갈게요.
좋아요.
사실 수아 씨한테 차마 하지 못한 말이 있어요.
뭐야, 고백하는 건가?
<laughs> 그건 아니고 미안해요.
응? 왜 갑자기 사과를 해요?
아까 하은 씨 구두굽 부러졌었잖아요. 그때 사실 수아 씨 제가 의심했어요.
근데 왜 지금은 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그냥 지금은 느껴져요. 수아 씨의 진심이 그리고 수아 씨의 슬픔이.
지금이라도 나 믿어줘서 고마워요.
이건 내 사과의 선물.
어? 이거 내가 아까 촬영 때 썼던 건데.
맞아요. 그거 진짜 오래된 거예요. 한 1000년쯤 됐으려나.
사과도 고맙고 이것도 너무 고마워요. 여기 뒤에 무늬가 너무 예뻐요. 어? 왜 갑자기 눈물이 나지?
그건 내가 나쁜 놈이라서 그래.
작가님, 저한테 뭐 숨기는 거 있죠? 빨리 솔직하게 말해봐요.
수아가 솔직하게 얘기하라고 해서 하는 말이니까 오해하지 않았으면 해요.
네? 저 원래 돌려 말하는 것보다 돌직구를 더 좋아해요.
그래요? 나 오늘 밤 수아랑 하고 싶어요. 아니, 하고 싶어가 아니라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함께 해야 돼요.
<laughs> 아, 진짜.
수아 씨?
작가님, 돌직구가 아니라 이제 보니까 완전 또라이였어.
또라이라뇨. 나 완전 진심인데.
그러니까 또라이라는 거죠. 근데 어쩌죠? 또라이는 내 스타일이 아닌데.
제가 또라이라고요? 그리고 제가 왜요? 뭐 다른 사람들은 나랑 한 번 하는 게 소원이라던데?
뭐 나는 걔네하고 다른가 보죠. 또라이는 딱 질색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방에서 나가주시겠어요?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는 그냥 옛날 얘기라고 생각하고 들어줘요.
응. 나 옛날 얘기 좋아해요.
옛날 옛날에 하도우라는 왕이 있었는데요. 999명의 후궁을 거니르고 있었대요. 그는 그 중에서도 윤빈이란 후궁을 가장 아끼고 사랑했는데 이 왕이 이 후궁한테 엄청 큰 잘못을 저질렀대요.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데요?
윤빈은 어째서 그렇게 질투가 심하오?
설마 진짜 저를 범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건지요? 정말 아니옵니다. 이 이야기 뭔가 낮에 저랑 하은 씨랑 있었던 일의 데자뷰 같아요.
아, 그렇게 느꼈어요?
혹시 작가님도 회빙한 매니아?
회빙한? 회빙한이 뭐예요?
회귀, 빙의, 환생이요. 이건 그중에 환생 스토리잖아요. 뭐 작가님이 전생의 왕이고 내가 작가님의 최후궁이라는 뭐 그런 컨셉? 와, 이거 진짜 신박하다.
뭐 그렇게라도 이해했다면 다행이네요. 그럼 전 할 얘기 다 했으니까 이만 일어날게요.
어? 전하, 정녕 소인을 버리고 가시는 겁니까?
저는요, 농담도 컨셉도 아니었어요.
응? 그럼 뭔데요?
사실, 이게 사실 난 수아 씨랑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가 전생에 어떤 사이였는지 꼭 확인해보고 싶어요.
에? 그럼 작가님이랑 제가 진짜 전생에 왕과 후궁 사이기라도 했던 뭐 그런 얘기예요? 와, 이거 진짜 진심이시네. 그럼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확인을 한다고요? 어떻게요?
만약 작가님이랑 제가 진짜로 전생에 사랑했던 사람이라면 우리의 몸이 이걸 꼭 기억할 거예요.
아, 몸이 기억한다?
원래 사람은 머리로는 잊어도 몸으로는 한 번 사랑한 사람을 절대 잊지 못한대요.
그러면은 우리 몸으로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볼까요?
응, 좋아요.
수아 씨, 잠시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
왜요?
저 잠깐 준비할 게 좀 있어요.
그 심리적 문제가 있는 발기부전이야. 뭔가 이 불안감과, 어? 뭐 이 위축감 때문에 이게 이렇게 이러다가.
불안감과 위축감이 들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 검과 방울에만 이 밤을 의지할 순 없어.
아우, 깜빡 잠들었네. 아, 맞다. 수아씨. 어? 수아씨. 여기 있었어요?
몸의 기억은 개뿔. 이거나 먹어라, 씨.
수아 씨를 위한 간질간질한 속삭임?